몸이 붓는 진짜 이유. 그냥 넘기면 안 되는 부종의 경고 신호들. 요즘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다거나 다리가 퉁퉁 붓는 느낌 자주 느끼시나요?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건지 진짜 몸에 이상이 생긴 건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몸이 붓는 원인부터 걱정해야 할 때 붓기 줄이는 생활 습관까지 살펴볼까요? 우리 몸이 붓는다는 건 쉽게 말하면 몸속 물이 제자리에 못 있고 밖으로 새어나와서 피부랑 피부 사이, 그러니까 조직 사이에 고여있는 상태예요. 원래는 혈관을 돌던 물이 다시 정맥이나 림프로 흡수돼야 하는데 그 흐름이 막히거나 엇나가면 붓는다는 현상이 생겨요. 보통 이런 상황에서 잘 붓습니다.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다리 쪽이 잘 붓고요. 짠 음식 먹었거나 야식 술 먹은 다음 날 얼굴, 손까지 붓고 날씨가 덥거나 생리 전후, 임신 후기에도 몸이 쉽게 붓습니다. 또는 약 부작용으로도 붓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일시적인 부종이라서 하루 안에 저절로 빠지곤 해요. 그런데 한쪽 다리만 갑자기 붓고 아프다거나 밤에 숨이 차고 체중이 며칠 새 이십삼 킬로그램씩 불어난다거나 눈손까지 다 붓고 두통이나 시야 흐림이 생긴다면 이건 심장, 신장, 간, 갑상선, 혈전 같은 몸속 질환이 원인일 수 있어서 병원 진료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. 그럼 평소엔 어떻게 관리하면 될까요? 첫째, 소금 적게 먹기. 짠 음식 줄이기만 해도 부종 확 줄어요. 둘째, 수분 섭취는 규칙적으로. 물 많이 안 마신다고 안 붓는 거 아닙니다. 셋째, 다리는 심장보다 높게 하루 십오 분 정도 올려두면 순환이 훨씬 좋아져요. 넷째, 하루 삼십 분 걷기, 발목 위아래로 움직이기 또는 수영, 자전거, 요가 같은 순환 도와주는 운동도 정말 효과 좋아요. 꾸준히 하면 잘 붓지 않는 체질로 바뀔 수 있어요. 정리하면 붓는 건 대부분 일시적이지만 증상이 이상하거나 오래 간다면 몸 안에 신호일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평소 생활 습관만 바꿔도 붓기 줄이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좋아요.